제 옷을 입고 외출하는 제나. 제 옷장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제나하고 같이 갑니다. 진짜?
예.
내 거를?
응.
귀여워. <laughs> 귀여워. 놀랬어? 뭐 뿌린 거임? 아니야, 아니야. 다 지켜보고 있어, 우리를. 아, 얘네를 놓고 어떻게 나가?
나가자.
귀여워라.
저 신발 신어.
알았어. 날씨가 흐려요.
해가 좋던데. 아, 머리 왜 그러는 거야? 짜증나게.
예뻐, 예뻐. 나는 과즙 메이크업을 하면 울었냐 그러지?
안 어울리는 거지.
안 어울린다고?
엄마 그냥 가죽 메이크업 이런 거보다는 정상적으로 화장하는 게 나아.
응. 진짜?
야, 머리끈 없지.
있지. 너가 찾는 모든 건 준비가 돼 있지.
머리 묶는 게 나아, 푸르는 게 나아?
너? 지금 풀러. 그리고 조금 지겨우면은 응.
알았어.
다시 집어넣고. 우리 딸.
깜짝아.
<laughs> 오늘은 고양이를 그냥 보러 왔습니다. 우리 고양이 용품도 살 겸. 또 가?
응.
고양이 보러?
귀엽잖아. 고양이는 귀엽지. 무조건 귀엽지. 100번, 100번, 100번. 아, 왜 이래. 100번, 1000번 귀여워.
먼치킨. 치킨.
먼치킨 귀엽지 않아? 다리 요만해가지고? 완전 요만하던데, 다리가?
걔는 귀엽더라.
허리가 이만큼 길어야 돼. 그리고 다리는 요만해야 돼.
요롱이.
귀여워.
사람하고 정반대인데?
어.
눈이 크고 이렇게 주둥이가 딱 눌러놓은 것처럼 들어가야 돼.
주둥이라니. 입이라고 좀 해줘.
입매무새가. <laughs>
로이스 초콜릿이다. 엄마가 좋아하는.
이가 잘 썩어.
로이스 초콜릿 너무 녹아서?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 걱정보다는 이 썩는 걱정 때문에 좀 덜 먹게 되는 것 같아.
그래.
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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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나. 카메라 대고 인사해. 예쁘게. <laughs> 귀엽네. 고양이를 보러 갑니다. 오늘 며칠이지?
며칠이지? 13일.
광복절 전야 8월 13일 2017년 논현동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체리캣이 제일 지존 아니야? 고양이 중에?
글쎄, 내가 한번 이거 후기를 한번 찾아볼게.
그래. 근데 운동 능력이 우리 아이들보다 떨어질 것 같아. 허리가 길고 그러면.
귀엽잖아. 모카, 우리 모카는 뭐 하고 있었더라? 우리 처음 봤을 때?
까불었지.
잤다고?
까불었다고.
아, 엄청? 난리 쳤어. 데리고 오자마자.
일단은 집에 오면서 똥을 쌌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 똥을 닦아내면서 난리가 났지.
배고픈데. 배고프지?
뭐지? Yep, yep. 짜잘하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짜장면 먹을까?
아니, 짜잘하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어, 짜잘하게 이거저거? 그런 맛이지. 백화점.
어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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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 먹을 거야.
날치알 어묵. 제나가 제일 좋아하는 날치알 어묵. 그것도 가서 먹어야 맛있어. 그지? 오늘 그러면 먹고 집에 들어가서 화장하는 거를 찍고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할까? 할 때가 되지 않았나? 너 나의 라이브 방송. 그러면은 화장품 보러 보고 이렇게 조명이 예쁘니까 그냥 찍어주는 거야, 우리의 외출을. 어? 가을을 겨냥한 우리 입술?
아.
입술 사잖아. <laughs> 똑같은 입술, 다른 느낌. 제나는 얼굴이 하얗고 난 까맣고 같은 색깔, 다른 느낌. <laughs> 맛있어?
응.
다 뭉개졌네. 먹기만 함. 보고 있어. <laughs> 다 했어? 응. 조심해. 어디?
이렇게.
아, 아파 보여. 아.
예쁘지? 예뻐? 예뻐? 예쁘지? 여기 바꿨어, 이걸로.
아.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엄마야말로.
보기만 해도 아파 보여.
예쁘지 않아? 예쁜데? 안 예뻐?
예쁜데 무서워.
엄마 어울려? 다른 피어싱들이랑?
응, 어울려. 어디로 갈 거야?
아무데나.
어?
아무데나.
엄마 올리브영에서 그 고르고 있는데 그 직원분이 알아보셨어, 엄마를. 그래서 굉장히 점잖게 <laughs> 얘기했어.
응.
<laughs>
카톡해. 어, 알겠어. 응.
너네 친구들의 관심사는 피어싱, 피어싱,
Yeah, yeah.
킬라그램, 어디?
나는 어디 어디 어디.
배고픈 제나. 식당을 향해 달려가는 제나. 하지만 문을 열지 않았어. <laughs> 5시 반에 오픈이래. 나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땡땡이를 치니까 세상에 살다 보니 5시 반에 밥 먹으러 올 일이 있네요. <laughs> 5시 반에 오픈한다 그러니까 조금 여기 있다가 들어가야지. 오늘은 제나가 가장 좋아하는 중국집. 맛있게 먹어. 공원 산책에 왔습니다. 여기로 소풍도 오고 그랬었지?
아마.
그 정도 시골은 아니야. 산책을 마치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집에 안 갈 건데.
아, 진짜? 뭐 할 건데?